말씀 보약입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기도의 사람이었던 다니엘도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다가 지체하지 마옵소서 애타게 울부짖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늘 조급하나 주님께는 늦은 시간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응답을 기다리는 동안 깊은 고독과 절망의 시간을 견디도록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라는 과녁에 명중하도록 우리 기도를 다듬어 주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시간에 응답하십니다. 오늘도 낭망하지 말고 끈질기게 기도하다가 믿음의 사람으로 연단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사람 되시길 사랑하고 축복합니다.